4번을 보겠습니다. 22년 4월 고3 우리 21번 마찬가지로 함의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우리 함축적 의미가 또 어떠한 문장이 들어가 있는지 살펴보니까 여기 아래에 그렇죠. News happens. 요 문장이 함의로 물어보는 문장이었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차근차근 읽어볼게요. 첫 번째 문장도 문장이 조금 길거든. 여기까지야. 그러니까 좀 문장을 좀 잘 끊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저널리스트들은요, love to 좋아하죠. report studies에서 뭔가 연구를 보도하는 것을 좋아한대. 근데 어떠한 연구냐? That 주격 관계 대명사가 앞에 있는 studies 꾸며주죠. That are at the initial findings stage까지 나와 있어. Initial finding stage 하면이 뭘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연구가 초기 단계에 있는 것들이야. 그죠? 이 초기 결과 단계에 있는 것들, 그래서 초기의 발견의 단계에 있는 그 연구들, 이것들을 뭐 하는 것을, 그렇지? 리포트에서 뭔가 뉴스 거리로 이렇게 보도하는 거, 이거를 매우 좋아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 콤마 콤마 보이죠? 콤마 콤마는 괄호 묶어 버릴게요. 콤마 콤마는 하이픈 하이픈을 말 그대로 삽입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삽입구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initial finding stages를 research로 받았고 그 다음에 여기 that은 앞에 있는 research를 꾸며주는 주격관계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연구인데 어떠한 연구냐? That claims to be the first time anyone has discovered a thing 해서 나오죠. 그래서 to be 비동사라고 주장하는 리서치야. 뭐라고요? The first time이라고. 처음이라고 주장하는 연구들이죠. 그러면서 여기는요, 그렇지. 관계부사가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떨 때 어떻게 처음이냐? 누군가가 has discovered a thing 해서 누군가가 어떤 것을 발견했는데 그걸 최초로 발견했다고 주장하는 연구. 그게 바로 초기 결과 단계에 있는 연구들. 이것들을 보도하는 거 되게 좋아한대, 언론인들은. 왜 이렇게 좋아할까요? Because 다시 한번 또 부사절 나왔죠. There is newsworthiness in their novelty에서 이게 바로 뭐야? Novelty 하면 새로움이죠. 그러한 새로움이 사실은 뭐가 되니까? 뉴스 가치가 있는 거니까. 그러한 새로움이 바로 뭐다? 뉴스거리가 되고 뉴스 가치가 있는 것들이니까. 그쵸? 그러니까 누가 처음으로 무엇을 발견했다 라는 것을 보도하는 것 굉장히 좋아해, 저널리스트들인. 근데 있잖아. 그러나 내용 바뀝니다. First ever discoveries에서 이 주어.
그래서 어떠한 것들이야? 그지? 이런 사상 최초의 발견들은요, are. 근데 이러한 누군가가 세상 최초로 뭘 발견했대. 초전도체를 처음으로 발견했대. 그런데 이게 vulnerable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vulnerable은 뒤에 to 나와서 뭐뭐에 취약한이라는 뜻이야. 취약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to는 전치사 to기 때문에 뒤에 ing 형태 와야 합니다. 뭐 하는데 취약하냐? becoming undermined. 뭔가 훼손되기 취약해. 훼손되기 아주 쉬워. 뭐에 의해서요? Subsequent research에서 이 subsequent 하면은 후속의, 다음은 그러면서 이 다음에 오는 그 후속의 연구에 의해서 훼손될, 약화될 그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쵸? 약화되기가 너무 쉬워. 그러니까 최초 발견이라는 것은 뭐하기가, 그죠? 뭔가 훼손되기가 너무 쉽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반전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럼 한 문장만 더 읽어볼게요. What that happens, when that happens. 그것들이 일어났을 때요. 뉴스미디어들은요. Don't go back. 그러면 이게 뒤로 돌아갈 수 있는가? 그죠? 이것을 don't back, go back. 앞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 돌아가서 누구에게, 그들의 audience에게 about the change, 이러한 변화를 알리니 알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죠? 돌아가기도 힘들고 사실은 그 변화에 대해서 사실 그 최초로 보도했던 그 최초로 발견했다라는 그 사실이 사실 아니었다라는 것을 독자들한테, 그죠? 이렇게 대중들한테 알리는 것을 얘네들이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면서 분사구문 나왔어. Assuming that. 명사 접속사 that도 생략이 되어 있죠. 그러면서 뭐라고 가정한 채 they even hear about it. 심지어 그들이 그것에 대해서 뭐 했어도, 그렇지? 들을 것이라고 가정한 채. 여기 지금 보자. 여기 they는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들의 audience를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it은 뭘 얘기하는 거야? 그 변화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말 안 해도 어디서 이 변화에 대해서 듣겠지 라고 하면서 후속 보도까지 내지 않는다라는 거죠. 굳이 내가 안 내도 다른 어느 곳에서 이 후속 보도를 내겠지. 이러한 가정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우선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고 넘어가자. 저널리스트들은요, 초기 결과 단계에 있는 연구들, 이거를 보도하기 좋아한대. 그러니까 사실 뉴스 가치가 있는 것들은 어떠한 애들이다? 그치? 초기 단계 연구. 이런 것들이 뉴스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역접 연결사 나와서 바로 무슨 얘기하고 있어? 이러한 초기 강대 연구들은 뭐가 되기 쉽다? 후속 연구에 의해서 약화되기 쉬워. 그쵸? 약화될 가능성이 크죠? 근데 사실은 이 약화되는 일이 일어나면은 그 변화에 대해서 누가? 저널리스트들은요, 그 변화에 대해서는 뭐 하지 않아? 알리지 않아. 그쵸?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다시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람 이름이 나오면서요. 이 사람은요, CBC 뉴스 리포터가 뭐 했습니까? Write 썼대. 뭐라고 썼냐? Quoting해서 얘는 분사구문 나와서 인용을 하면서 썼다는 거죠. 한 전염병 학자의 말을 인용을 하면서 전염병 학자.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There is increasing concern에서 점점 점점 증가하는 염려가 있습니다. Concern 다음에 나오는 that은 동격의 that입니다. 이 염려와 that절이 같은 동격을 이루고 있고요. 그럼 that은 뒤에 완전한 문장 나와야 되죠. 전명구 괄호 묶어버리고 that절의 주어. 어떠한 우려가 있냐? False findings죠. 그래서 잘못된 결과가 may be the majority or even the vast majority of, 그래서 다수 또는 심지어 대다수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뭐에서요? Published research claim에서 뭔가 게재된 연구 주장의 다수, 심지어 대다수일지도 모릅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염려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그런 게재된 그런 연구 주장들이 그 대부분이, 대다수가 잘못된 결과가 게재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러한 염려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서 she goes on to suggest that, 그녀는 이어서 계속 suggest that, that 이하를 시사합니다. 무엇을 시사하냐? That은 명사의 접속사 that이죠.
그쵸? 그러니까 that절의 주어 완전한 문장 나와야 되죠. 그래서 that절의 주어 저널리스트들은요. 그러면서 지금 콤마 콤마 가로 묶어버릴게요. 먼저 양보부사절부터 지금 해석을 하면은 뭐임에도 불구하고 though blameworthy for this tendency, 이러한 경향에 대해서 blameworthy니까 뭘 받을 만해? 비난을 받을 만하지만 그래서 그렇게 틀린 잘못된 결과를 가진 최초 결과에 대해서 보도하는 거 이거 좀 비난을 받을 만하지. 그렇죠? 그렇지만 이 저널리스트들은요 are aid, 여기도 수동, 그 다음에 여기도 수동 나와 있죠. 그래서 aid and abet 하면은 뭐하다? 누구누구의 범행을 방조하다라는 뜻으로 쓰인 단어입니다. 그래서 수동의 의미로 쓰여서 다시 한번 뭐한다? 그렇지. 뭐뭇의 범행을 방조하다라는 뜻이니까 여기는 수동의 의미로 방조되고 있습니다. 누구의 범행이야? By the scientist들, 즉 과학자들에 의해서 방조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면서 whose에서 소유격 관계 대명사 나와 있죠. 그 과학자들의 연구들이 they cite 뭐 하고 있어? 그들이 인용을 하고 있는, 즉 자신들이 인용을 하는 그 연구들의 과학자들에 의해서 방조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무슨 말이야? 그들은 사실 저널리스트들이잖아. 그지? 그럼 저널리스트들만 잘못이 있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누가 이 범행을 방조하는 거야? 같이 누가 하고 있어? 과학자들도 범행에 방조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그 저널리스트들이 인용한 그 연구한 그 과학자들 있잖아. 그 사람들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같은 한 패거리라는 거죠. 범죄에 방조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녀는 뭐라고 또 얘기했냐면 that 이하라고 얘기했어. 얘도 명사절 접속사일 거고요. that절의 주어 the conclusion section 해서 사실 conclusion section 하면은 누가 봐도 이제 결론을 나타내는 부분들이잖아. 그죠? 그래서 이 결론을 나타내는 부분들 어디에서요? 이 scientific abstract에서 abstract 하면은 요약본, 그러니까 과학 그 요약된 부분을 우린 초록이라고 한대.
그래서 그 과학적인 요약본의 결론 부분들이, 그래서 이걸 초록이라고 합니다. 그 결론 부분들이요, can sometimes be overstated. 그게 과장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왜 그게 과장돼서 그렇게 쓰여졌냐? 이 attempt to부정사, to부정사의 시도로서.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어떤 시도냐? 과학자들이 관심을 끌고 싶은 거야. 그죠? 자기네들이 좀 한 그 연구의 결과를 좀 더 과장해서 적어 놓은 이유는 말 그대로 관심 끌려고겠죠. 누구로부터의 관심이냐? Prestigious academic journal. 말 그대로 명성 있는 그러한 학술지, 명성 있는 학술지나 아니면은 미디어들, 그렇죠? 매체로부터. 근데 얘네들은 어떤 애들인 줄 알아? Who? Who까지 앞에 있는 얘네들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저널과 미디어를 꾸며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저널과 미디어들은 사실 어떠한 사람들이냐? Uncritically. 그래서 무비판적으로 take their bet. 미끼를 무는 거죠. 누구의 미끼를 무는 거야? 그 과학자들의 미끼를 덥석하고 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저널리스트들이 인용하는 그 연구들의 과학자들의 미끼를 누가 이 저널들과 미디어들이 덥석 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저널과 미디어에 관심을 끌려고 하는 그 시도로서 이 결론 부분을 좀 더 과장되게 쓰고요. 과학자들이. 그리고 그 미끼를 덥석 그 뭐가, 그렇지, 미디어가 딱 물어버린다는 거죠. 근데 even so 해서 나오죠. 그런데도 이 사람은요, Crow end her piece, 자신의 말을 마쳤어요. 근데 뭐 하면서 마쳤냐? By stressing 하면은 강조하다란 뜻이잖아. 그래서 뭐라고 강조하면서 글을 마쳤냐? That 이하라고. There is still an incompatibility. Incompatibility니까 뭐가 있어? 그렇지. 상반된 성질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누구하고 누가 상반된 성질을 가지고 있냐? Between A and B 나오겠죠. Between the purpose and processes of news and science. 즉, 뉴스와 과학의 목적과 과정 사이에는 상반된 성질이 있다라는 거죠. 어떠한 상반된 성질이 있습니까? 이제 우리 함의 나올 거야. 그러면서 과학은 진화하지만 뉴스는 happens, 일어나는 겁니다. 라고 나와 있어. 과학은 진화하지만, 선생님 옆에다 잠깐 적어볼게. 과학이라는 거는 진화하지만 뉴스는 뭐 하는 거야? 그냥 일어나는 거야.
그럼 얘가 이 의미하는 게 이 글에서 무엇을 의미합니까? 라고 하면은 과학은 우리 딱 뭘 의미하는지 알 것 같아. 그쵸? 과학은 진화한다라는 것은 계속 계속 후속의 연구에 의해서 후속 연구에 의해서 뭔가 초기 결과가 바뀔 수 있어. 그래서 과학은 진화한다라는 거죠. 그쵸? 근데 뉴스는 그냥 일어나는 거래. 뉴스가 그냥 일어난다라는 것은 이 글에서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 앞의 내용 생각하면은 금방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앞의 내용에서 뭐라 했어? 변화에 관심이 있어? 변화에 관심이 없어. 그래서 변화에 대해서 알린다? 알리지 않는 거야. 알리지 않고 그냥 어디선가 또 듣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그것에 관해서 알리지 않는다. 이게 과학과 뉴스의 차이겠잖아. 그러니까 과학은 뭐하지만 진화하지만 뉴스는 일어난다 라고 얘기하는 거. 그래서 1번부터 체크 한번 해볼게요. 뉴스는 따라옵니다. 과정을, 리서치의 과정을 더 뭐보다? 결과보다. 지금 얘가 얘기하고 있는 거는 결과와 과정 사이에 이 뉴스가 더 뭐를 따라오냐 이 말인데 사실 뉴스는 어디에만 초점을 맞춰? 결과에만 초점이죠. 과정이 아니라. 그러니까 얘는 반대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도 볼게요. 뉴스는 포커스 맞춥니다. Not A but B. 그래서 뭐에는 초점을 맞추지 않아? 변화에는 초점을 맞추지 않네. 그렇지? 아까 변화에 대해서 알리지 않는다라고 했잖아. 그리고 그것에 뭐에만, 그렇지, 새로움에만 초점을 맞춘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변화를 알리지 않는다라고 했죠. 그리고 그 조사의 새로움, 이 새로움이라는 것은 맨 앞에서 무슨 얘기했어? 그쵸? 초기 단계 연구죠. 초기 단계 연구. 그러니까 이 초기 단계 연구는 아무도 지금 발견되지 않는 그러한 연구라고 생각해보자. 그러니까 거기에만 관심이 있어. 그래서 또 아니면은 과장된 결과, 여기에만 또 관심이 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답은 2번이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3번도 한번 볼게요. 뉴스는 attract attention. 관심을 끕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판을 하냐 안 하냐. 비판 전혀 안 해. 잘못된 발견에 대해서 비판한다라고 했어? 아니야. 아예 변화에 대해서 독자들한테 알린다. 변화 알리지 않는다라고 했죠.
그 다음에 4번 보자. 리포터들은요, give instant feedback. 즉각적인 피드백을 viewer한테 주냐? 안 알린다라고 했죠. 아니야. 3번, 4번은 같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Reporters create and strengthen trust. 그래서 이 리포터들은요, 만들고요, 강화시킵니다. 신뢰를 뭐함으로써? 과학의 중요성에 대한 신뢰에 대한 얘기는 아니죠. 그래서 요 글은 답이 2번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좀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초반부터 계속 같은 말 반복하고 있죠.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뭐가 될까? 그치? 이 글의 주제는 뉴스는 새로운 연구만 보도하는 거야. 그리고 후속 연구로 악화되는 보도 한다, 안 한다. 변화에 대해서는 보도하지 않는다. 그래서 과학은 발전만, 뉴스는 새로움만 강조한다. 이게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